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가 직면한 과제인 어, 탈기독교 현상에 대해서 어, 지난번 소개해드린 한국 교회 트렌드 이공이삼을 기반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번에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작가가 분류해놓은 이천이십삼 년 예상되는 열 가지 트렌드와 방향에 대해서 음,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시대적으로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사상의 흐름이 상대주의잖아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급변하고 있고 개개인이 다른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또 국가와 거주 지역에 따라서 환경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것은 없는 것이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 절대적인 진리라는 것은 배타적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데올로기적 다원주의라고도 하는데요. 한국 교회 트렌드 이공이삼에서는 이런 트렌드를 두 가지 맥락으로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 floating Christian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음, 교회를 중심으로 익숙하게 활동하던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이 교회에 가지 않아도 된다는 걸 이제 생각하게 된 거죠. 그리고 말 그대로 붕 떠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다른 교회의 설교나 이 체제 같은 것을 습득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게 되는 겁니다. 어, 책에서는 이런 부류를 예배 참석 여부에 따라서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로는 현장 예배를 참석하면서 다른 교회의 설교를 듣거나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그룹, 이 두 번째는 교회 등록은 했지만 현장 예배에 참여하지 않고, 어, 온라인 예배를 드리거나 다른 교회 설교를 듣거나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전에는 이런 사람들을 가나안 성도라고도 불렀었죠. 어, 이 자체를 탈기독교 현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 소속 교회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아직 교회를 완전히 떠나지 않고 신앙생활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리고 신앙을 포기하지 않은 성도들이지만 어, 이것이 곧 탈기독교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과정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은 그들이 좋아하는 설교를 골라서 듣고 유사한 설교 채널을 선택하고 비교적 다양한 설교를 들으면서 선택적으로 받아들인다. 담임 목사의 설교는 그 중에 하나가 된다. 동영상에 기반한 신앙을 가진 floating Christian의 경우 출석 교회 담임 목사의 성향이 어떠하든 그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게 되는 것이다. 동영상을 통해 다른 설교를 듣고 담임 목사와 상관없이 자신만의 신앙적 성향을 선택적으로 형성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출석교회 목사의 설교 의존도가 약해지게 된다.
저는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어요. 네 살, 다섯 살부터 교회 다닌 기억이 있는데 오랜 기간 동안 교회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건 그 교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혜가 음, 다르다는 것을 느꼈어요. 제가 성인이 된 후에 교회를 한번 옮긴 적이 있는데 그 전 교회는 이 성령의 뜨거운 음, 기도, 임재, 어, 그런 충성이 넘치는 교회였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는 예배의 은혜가 넘치고 선교와 사역이 중심이 되는 어, 그런 성숙한 교회였, 교회예요. 이 사람처럼 교회도 영성이 다른 거구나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 floating 크리스천들은 자신이 소속된 교회에서 받은 은혜나 사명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이 좋고 편한 설교를 골라 들으면서 자기중심적인 교회 생활을 에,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선택해서 어, 듣고 보는 것이니까요. 어, 그런데 이런 현상은 코로나십구 이후 더 두드러지게 됐고 이것은 서구 유럽에서 먼저 나타났던 어, 탈기독교 과정과 아주 유사하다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있지만 그것을 반드시 교회에서 채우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유럽 교회가 지금 완전히 쇠퇴했잖아요. 이 전통적인 교회가 술집으로 팔려나갔다는 뉴스 종종 듣게 되는데 우리나라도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교회는 패러다임을 달리해야 할지도 모른다. 교회에 소속된, 특히 우리 교회에 소속된 크리스천을 만드는 것이 지금까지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패러다임이었다. 우리 교회가 성장해야 하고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와야 했다. 교회끼리 보이지 않는 경쟁 구도가 형성되었던 것이 사실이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시대를 지나면서 교회의 기존 패러다임을 재고할 필요가 있다. Floating 크리스천을 대상으로 하는 교회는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야 한다. 아직까지 그들이 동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은 그래도 기독교의 테두리 안에 있고 싶다는 것이다. 그들의 종교적 정체성은 크리스천이다. 단, 굳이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고 싶지 않고 어떤 교회에 소속되고 싶지 않고 어떤 봉사도 하고 싶지 않을 뿐이다. 현대적 사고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다. 한국 교회는 이들에게 새롭게 접근해야 한다. 어, 이 책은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결론을 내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런 floating 크리스천 현상에 대해서 교단과 교회가 다각도로 논의하고 적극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으로 이 챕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교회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여러분들도 같이 생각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책에서 두 번째 탈기독교 현상으로 어, 꼽은 것이 에스비엔알인데요. 어, Spiritual but not religious. 어, 말 그대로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먼저 말씀드린 floating Christian과 다른 점은 이들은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는 건데요. 어, 기독교 신앙 자체가 없다고 봐야 하는 거죠. 과거에는 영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이 같은 말이었다. 영적인 사람이 종교적인 사람이고 종교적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었다. 하지만 현대에는 종교적인 것이 교회라는 조직과 더 연관이 있고 영적인 것이 교회 조직과 상관이 없다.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 않을 수 있다. 반대로 종교적이지만 영적이지 않을 수도 있다. 요즘 이 시대를 그대로 반영한 음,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적이지만 어쩌면 교회 반감을 지닌 사람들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신에 대한 믿음보다는 스스로의 깨달음이나 도덕성에 더 큰 비중을 두는 형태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어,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교회는 안 다니는데 하나님은 믿어요. 혼자 기도도 가끔 해요. 하지만 진짜 믿음은 이런 게 아니거든요. 이 책에서는 기독교 신앙과 기독교적 영성을 가지고 있지만 교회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을 에스비엔알이라고 부른다. 여기서 종교적인이라는 뜻의 religious는 제도권 교회를 말하고 not religious는 교회를 나가지 않거나 거부하는 것을 말하며 spiritual는 영적인이라는 뜻이지만 기독교적 의미를 넘어서는 현대적 영성을 포함한다. 이 용어는 이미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영적이지만 교회 또는 종교기관을 나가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Floating Christian이나 가나안 성도가 이 현상에 포함되어 있다. 이미 있는 현상을 다루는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확산되고 있는 에스비엔알이 한국교회 감소에 영향을 끼칠 수 있고 탈교회화 현상을 가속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한국교회의 특징은 가족 같은 교회라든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지향하고 있고 신앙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었잖아요. 이 공동체 안에서 각기 다른 사람들과 교제하고 어, 서로를 용납하면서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부르심이라고 어, 생각을 하는 것이고 어, 성경적으로 이게 맞기도 하고요. 하지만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이런 신앙적 활동들이 자연스럽게 멈추게 됐고 그러면서 이 관계 가운데 너무 힘들었던 어떤 사람들이 이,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 다시 힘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나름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아까 floating Christian처럼 신앙생활을 선택적으로 하게 된 거죠.
사실 이런 문제들이 꼭 코로나 기간 때문인 거는 아닌 건데요. 이미 시작되고 있던 상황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조금 더 앞당겨졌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공인된 종교 외에 이 사이비라든지 이 무속인을 찾아간다든지 하는 것을 이제 그것조차도 영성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공식화된 이 아이러니한 상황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과학의 진보, 또 사 차 산업혁명의 여러 과정 속에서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이 이 무속인을 찾아가고 더 믿는다는 사실이 사실은 놀랍기도 하고 안타깝게 느껴지는데요. 이 과학을 그렇게 추종하면서도 비이성적이고 비과학적인 행동을 하는 거니까요. 이 생각의 모순인 거죠. 아무리 현대화되고 지식과 정보가 많아져도 결국 이것은 내면이 공허하다는 얘기거든요. 누군가에게 듣고 싶고 이 불안을 그렇게 해소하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그런 건 영적인 경험이 아니라 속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공중파뿐만 아니라 뭐 케이블 이런 데서 이런 문화를 더 확산시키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음, 그러나 이미 에스비엔알뿐만 아니라 이 시대적으로 그런 사상들, 생각들이 마치 사실처럼 영적인 것처럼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이런 상황에서 교회가 이 공허한 사람들, 불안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져주고 회복시켜줄 수 있는지 고민해 봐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교회 크리스천들은 영적인 경험을 하고 싶어한다. 영적인 지향은 에스비엔알만의 욕구가 아닌 것이다. 교회는 현대 한국인들의 영적인 욕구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코로나십구로 급속하게 확대된 에스비엔알 중 일부는 코로나십구가 끝나더라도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상당수의 에스비엔알은 교회에 나오지 않고 혼자 신앙생활을 유지할 가능성이 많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영적인 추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네, 교회는 성도들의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하고 해결해 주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은혜는 개인이 하나님과 소통 가운데 받는 것이지만 교회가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성도들의 그런, 어, 마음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이 중간적인 역할을 잘 해야 하고 또 그런 여건을 만들어 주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 어, 저는 이런 부분을 성령의 뜨거운 임재와 체험에 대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체험을 했던 사람들은, 어, 그것을 계속 사모하고 하나님과의 소통, 또 하나님께 받는 은혜, 또 기도의 뜨거운 어떤 역사를 계속 사모하게 되거든요. 어, 성도들이 좀 더 뜨겁게 기도하고 또 뜨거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교회가 그런 어, 기반이 되어주고 또 어, 그런 기회를 제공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생각하고 연구해 봐야 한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한국 교회 트렌드 이공이삼 중에서 탈기독교 현상으로 분류된 어, floating 크리스천과 에스비엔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대의 흐름은 어쩔 수 없지만 그 가운데서 교회가 성도들에게 더 깊은 관심을 갖고 노력해야 하는 부분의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이 개인주의의 시대에 너도 맞고 나도 맞고 네가 좋으면 다 좋은 거라는 생각의 흐름 가운데서 절대적인 진리의 가치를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표류하는 배와 같이 흘러가고 말 겁니다. 어려운 시대지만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미래를 더 준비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